나 오늘 내가 정말 아끼는 책들을 보여줄 거야. 이거 완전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책이라고. 이 의자는, 이 의자는 거의 미끄럼틀이야. 자, 자, 이거 어떡해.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The Little Prince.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이걸 보면서 진짜 행복하더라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지? 이런 거 보면서 왜 이렇게 행복하지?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정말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자 보여줄게요. 짜오! 야오! 대단하지 않아요? 또! <laughs> 효, 효. 이 팝업북을 보면서 진짜 어린 왕자라는 이 동화, 이 이야기에 대해서 더 애정이 생기고 너무 좀 사랑에 빠지게 된 것 같아. 그리고 그냥 예전에는 어린 왕자 생각하면 장미와 여우와 뭐 그런 것만 생각났거든요. 보아뱀, 그래. 뱀이 코끼리를 삼켰다 뭐 이런 이야기, 그런 거 위주로 떠올랐었는데 이 팝업북을 산 이후로는 그냥 그 어린 왕자라는 얘기만 들어도 되게 행복한 기분이 같이 딸려와요. 띠용! 이런 거 너무 재밌잖아요. 또 보여줄게요. 이거 완전 하이라이트 보여줄게요. 자, 자, 어린 왕자 끝에 딱 서 있는 거. 너무 멋있죠? 컬러나 외곽선이 그렇게 진하지 않잖아요. 그게 진짜 예쁜 것 같아. 그 느낌이, 이 여리여리한 느낌이. 이런 거는 아이들만을 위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성인들에게도 너무나 힐링을 줄 수 있는 그런 책. 그리고 내가 또 하나 있어요. Alice Adventures in Wonderland. Wonderland. 박효신님의 원더랜드 노래 너무 좋은데. 자, 처음부터 하이라이트 펼칩니다. 쭈! 야야야. 야야. <laughs> 대단하지 않아요? 대단하지 않아요? 정말? 엄청난 스케일에 여기도 뭐 막 또 앨리스가 집에서 갑자기 커진 그 장면 있잖아요. 이야,
집이
대박이죠? 집에 창문도 있어요. 이렇게 집이 입체고,
창문에 앨리스가 켜져 있나요?
네, 앨리스의 머리카락, 손, 발이 다 이제 창문으로 튀어나오는 그런 장면. 너무 대단하죠? <laughs> 재밌어. 이런 거. 근데 여기 인물들의 저는 이런 외곽선이 좀 진해가지고 그런 것보다는 이거는 진짜 이 입체감이 너무 경이로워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또 있어. 와,
귀가 안 열리네.
토끼 귀 열려야 되는데 토끼 귀가 대단하죠.
와,
이거 이거 하이라이트.
저거 계속 봐야 돼요,
어,
우와,
대단하지 않나요? 하이라이트 맞죠?
네.
너무 멋있어. 이거는 엘에이에서 산 거고 이거는 뉴욕에서 산 거고. <laughs> 사실 한국에서도 이제 다 구할 수 있는데 한국에 이게 그때 당시에는 없었어요. 그리고 지금 요거는 인터넷으로도 팔고 있더라고요. 너무 소중한. 해외여행을 가면 꼭 뮤지엄에 들리는데 뮤지엄에서 그 박물관이나 뮤지엄에 전시하고 있는 작품들을 모아놓은 화보집 같은 거나 이런 거는 꼭 사서 오는 것 같아요.
깐쪽파.
파전 맛있겠지?
파전 먹을래?
갑자기 생각이 좋아져가지고.
응. 엄청 비싸다. 응.
너무 작지 않나? 됐나?
간장?
참기름 한 큰술, 맛술 한 큰술.
멸치 해물팩? <laughs> 쌀뜨물에 같이.
음, 냉침 차가운 물에서 우려내겠습니다.
아!
칼 돌린 거 찍었어?
안 돌, 어.
찍었어?
<laughs> 어. 어, 돌렸네. 십자가? 겉에 그것만 되게 자르는 거죠.
그래.
그걸 뚜껑 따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그렇게 자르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자르는 것 같아요. 자, 밑둥을 일단 이 정도 잘라가지고 이 대가리만 남겨주는 거죠.
대가리요?
네. 참기름, 브로콜리.
이거 넘칠 것 같은데. 뺄까? 쌀 좀 뺄까?
이 정도.
음.
얼마큼 넣어요, 물을?
삼백 밀리리터. 이거를 다 담겠습니다.
기다리면서 딱 하나만 먹어보자.
그렇다면 나도.
맛있다.
음, 음, 이, 이 적힌 문구가 굉장히 라임이 마음에 듭니다.
짭짤하네.
Life is nice.
라임. Rice is nice.
호, 단호박 맛 뻥튀기.
아, 그래도 맛있구나. 하나씩만 더 먹어볼까?
아, 자제력을.
잃었어. 음. 우. 와우. 와.
한번 먹어볼래요?
네. 맛있겠다.
한번 잡숴봐.
와우. 음. 얼마나 맛있어?
맛있어.
어.
음,
와.
맛있어.
약간 카레 맛도 나면서 토마토 때문에.
야, 물 조금만 덜 들어갔으면 완전 맛있었겠다.
난 지금도 좋은데?
음,
진짜 맛있네.
음,
오호.
좋다.
음.
간편하게.
건강식. 어, 위에 건포도가 있어. 빵이 바뀐 것 같아. 원래 나오다, 와우. 빵 진짜 따뜻하다. 진짜 먹어보고 깜짝 놀라지 마세요. 자, 여기 라이브러리에 오면 이 해산물 덮밥을 꼭 먹어봐야 돼요. 진짜 맛있어. 음. 내가 방금 먹은 거 뭐예요?
해삼.
너무 맛있어. 먹어보세요. 아보카도랑 토마토를 같이 먹어요. 근데 이 샐러드는 이렇게 새싹이 오름처럼 이건가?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계산하려고 했는데 페스트리 부티크에서 산딸기 다쿠아즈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요거랑 그리고 이 소보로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처음으로 이 크랜베리 쿠키를 한번 사봤습니다. 이 사, 세 가지를 여기서 먹을 거예요. 여기는 바로 여기는 신라 호텔. <laughs> 위쪽에 보면 이렇게 정자.
팔각정.
아?
팔각정.
아, 여기 팔각정이에요? 알지만 그래도 다쿠아즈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육십 퍼센트에서 오십구만 오천 원. 이거 어때? 너무 크다, 나한테. 백십구만 오천 원. 진짜 비싸다. 나 너무 시장에 온 것처럼 이렇게 <laughs> 안에 가방 메고.
감사합니다.
삼성전자에 어, 이번에 새로 나올 오늘 헤어스타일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지금 되게 급하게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삼성전자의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모바일 제품들의 엠지세대가 선호하는 컬러와 재질 트렌드에 대한 연구 인터뷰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